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들을 리뷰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새벽에 있었던 루시드의 삼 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콜 내용을 요약해 볼 거고요. 글밖에 없다 보니까 조금 재미없을 수 있습니다. 라디오 듣듯이 들으시면 될 것 같고, 되게 긴 그 컨퍼런스콜 내용 전문 중에서 제가 중요한 내용만 요약했다 보니까 현재 어떤 이슈가 있고 또 장기적으로 어떤 전망이 있는지에 대해서 짧게, 네, 짧은 시간 동안 루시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내용 읽어드리면 루시드는 이천이십일 년 동안 엄청난 성장을 했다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우리의 비전과 우선순위를 주주들에게 제시할 수 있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이번 분기에 특히 달성한 게 많죠. 네, 기술력에 대한 입증을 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또 차량을 실제로 인도하기 시작했다는 것도 물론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루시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 언급되고 있는 건 이천칠 년에 아티바로 설립이 되었다고 하고요. 당시에는 배터리 기술에 주력하던 기업이었지만 그 기술을 토대로 루시드를 네, 세계 최고의 자동차를 만든 회사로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차량의 모든 측면을 처음부터 다시 정의한다고 하고요. 럭셔리 시장에서 또 전기차 시장에서 더욱더 혁신을 통해서 루시드 에어라는 차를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전기차 시장은 미국에서 불과 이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하고요. 세계적으로 보면 사 퍼센트에 불과해서 앞으로 전망이 굉장히 좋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고급 자동차 시장은 향후 몇 년 동안 오 퍼센트의 속도로 성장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정부의 전기차 채택이 늘고 있고 또 고객들이 선호하는 어, 전기차다 보니까 앞으로 이것을 기반으로 성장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더불어서 기술력에 대한 언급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어, 관련 이슈, 이슈가 좀 많았다 보니까 오백이십 마일 범위의 이피에이 인증에 대해서 굉장히 자랑스럽게 꽤 많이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혁신을 통해서 초기 범위 추정치, 그러니까 우리가 달성하고자 했던 목표를 능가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기술력 부분에서 세계 최고 전기 모터스포츠 시리즈인 포뮬러 이의 모든 자동차의 동력을 제공했다고 합니다. 당사의 배터리 팩을 이용하면 포뮬러 이 자동차가 한 번의 충전으로 전체를 완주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이 기술을 그대로 가져와서 루시드 에어를 구동하는 배터리 기술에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기술력 부분에서 이제, 어, 약간 의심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었을 거라고 봐요. 기술력적인 부분은 이미 인정을 받고 있는 부분이고 이제 얼마나 더 많이 생산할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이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다음 분기나 다다음 분기는, 어, 기술적인 문제도 물론 있겠지만 얼마나 더 많이 생산을 할 수 있고 많이 판매하느냐가 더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더불어서 유능한, 네, 직원들과 계속 같이 일하고 있다는 내용이고요.
실리콘밸리 시월 삼십일 행사에서 고객에게 차량을 배송했다고 합니다. 아마도 필드에서 루시드 에어를 목격한 사람들이 있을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좋은 소식인데 루시드 에어는 공식적으로 모터 트렌드 이십이에서 올해의 차로 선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좋은 소식이죠. 기술력에 대한 것도 네, 인정받는 거고 뭐 디자인이나 여러모로 관심을 많이 받다 보니까 이런 미디어의 관심이 어쩔 수 없이 루시드에 대한 기대감으로 바뀔 수밖에 없는 거라서 굉장히 좋은 소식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삼 분기에 고객 인도를 위한 여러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 네, 에프엠브이에스에스 같은 또 에프디에이 안전 인증 같은 것들을 받아서 우리의 신뢰성을 더욱더 확고히 하고 루시드 에어가 네, 배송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고 있다고 하고요. 계속해서 가장 자랑스러운 건 네, 오백이십 마일 범위의 기술 인증이라고 합니다. 더불어서 공장에 관한 이야기도 굉장히 많습니다. 당연하겠지만 기술력에 대한 부분 이슈가 분명히 있는 거고, 말씀드렸지만 더 마-, 얼마나 많이 생산을 할 수 있냐의 파트도 분명히 있는 거여서 네, 이번 분기에 공장에 대한 확장을 계속 네, 중요성을 느끼고 있고 투자하고 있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백팔십오만 평방피트의 제조 공간을 추가하는 과정에서 네, 삼 분기에 더 노력을 하고 있다는 내용이고요. 루시드 에어의 생산 능력이 크게 증가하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우리가 굉장히 기다리고 있는 그래비티 에스유브이 생산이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요거를 위해서 네, 증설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당연하겠지만 서비스 센터를 열 계획이라고 합니다. 어, 고객에게 인도가 되다 보니까, 어, 전기차에 대한 수리나 유지관리에 대한 부분도 역시 있다 보니까 더 많이 팔기 위해선 당연하겠지만 기본 인프라가 깔려 있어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투자를 한다는 내용이고요. 물리적인 서비스뿐만 아니라 모바일 서비스를 출시해서 미국 전역으로 루시드가 달릴 수 있게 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서비스 센터가 계속 개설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좋은 소식이죠. 그에 따라서 다양한 기술자를 계속 추가 고용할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대한 비용은 계속 늘 수밖에 없, 없겠죠. 당연하겠지만. 네. 그리고 미국 외적으로도 계속 더 확장한다는 게 담겨 있습니다. 국제적으로 확장한다는 내용이고요. 미국 외 지역에서도 판매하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내용입니다. 이것은 미국에만 치중돼 있지 않게 하기 위한 전략이라고 보고요. 미래 성장 부분에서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봅니다. 네. 유럽과 중동에서, 어, 진출을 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진출할 것이라고 봅니다. 이미 잡혀있는 예약도 물론 있겠죠. 어, 얼마나 많이 판매할 수 있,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진출한다는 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루시드를 글로벌 브랜드로 확장하기 위한 노력을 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네, 서비스 센터 내용 계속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할 것이라는 내용이고요. 앞으로도 네, 현금을 써가면서 투자하고 개발하고 서비스 센터 짓고 채용하고 요 흐름은 계속 될 거라고 보고, 비용을 쓴다는 게 현재 루시드에게는 전혀 나쁘다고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빨리 비용을 쓰고 빨리 채용을 하고 빨리 개-, 기술 개발을 해서 오히려 더 많은 차량을 생산할 수 있게 하는 게 오히려 루시드에게 더 빠른 미래의 주가 상승 그리고 기업 가치를 높이는 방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비티 에스유브이를 개발하기 위한 것도 역시 포함이 되겠죠. 네. 그리고 공장 장비를 전년도보다 이억 오천만 달러 이상 늘렸다고 합니다. 당연하겠지만 공장을 늘릴 계획이 있고 뭐 늘리, 늘리고 있고 늘리고 있는 거죠. 거기에 들어가는 장비가 역시 필요하다 보니까 관련 비용이 늘고 있다는 거고요. 사 분기에 굉장히 많은 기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모로 네, 루시드 에어의 고객 배송을 계속 늘릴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만 칠천 건이 넘는 예약으로 루시드 에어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다고 하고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확실히 루시드가 jump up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물론 이, 이 흐름대로만 간다면 딱히 이슈가 없다면 물론 그럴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약 이만 대 이상의 자동차를 생산하는 게 문제가 없다고 거의 호언장담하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가 조금 더 기대가 되는 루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컨퍼런스콜 내용은 여기서 마치고요. 여러, 여러분들께서 루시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됐다면 좋겠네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